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안녕, 안녕. 여러분들이 <laughs> 이디야에서 새로 나온 호빵을 좀 먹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디야에 왔어요. 여기는 이디야 장위 중앙점이고요. 사장님이 서비스로 소보루 크림 티라미수를 주셨어요. 일단 소보루 호빵이랑 소보루 크림 티라미수랑 스노우 쿠키슈 나왔어요. 오, 감사합니다. 먹겠습니다. 와, 이게 소보루 크림 티라미수. 와우. 이거 한번 찢어볼게요. 약간 초코빵 같은 맛에다가 안에 이거는 연유 크림인가? 되게 이 크림이 흐르는 액체 크림이 아니라 몽글몽글한 크림이에요. 이거 녹기 전에 빨리 먹을게요. 이건 신메뉴는 아니고 허니브레드입니다. <laughs> 어떻게 먹지? 와, 크림. 와, 역시 허니브레드. 그 다음에 이게 댓글에서 여러분들이 먹어달라고 했던 단팥죽입니다. 우유 호빵의 단팥죽이라고 이 빵이 3개가 있고요. 단팥죽이랑 같이 나오는 겁니다. 얘는 안에 우유 커스터드가 들어있대요. 아, 잘 안 찍힌다. 일단 빵만. 이렇게.
와, 냉동빵을 데운 건가 봐요. 그래서 편의점 안에 계속 따뜻하게 유지되어 있던 호빵처럼 부드럽진 않아요. 근데 단팥죽이랑 찍어 먹으니까 이 따뜻한 게 스며들어서 좀 부드러워지는 느낌? 빵은 조금 그렇게 부드러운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단팥죽. 잘 먹겠습니다. 팥죽이 그 옹심이? 뭐라 그러지? 옹알이? 그 덩어리가 없어서 약간 음료수처럼 후루룩? 되게 음료수 같아요. 진짜 진한 단팥 라떼 <laughs> 느낌? 아메리카노를 시켰어요. 스노우 쿠키슈. 차가. 다시 소보루 티라미수 호빵입니다. 얘는 호빵은 빵이 되게, 우유빵은 좀 겉에가 딱딱했는데 얘는 되게 부드러워요. 근데 소보루 가루가 빵에서 붙여놓은 게 아니라 그냥 뿌려놓은 거라서 막 이렇게 떨어지긴 하네요. 하지만 주워 먹으면 됩니다.
여러분들 지켜보시느라 되게 아메리카노가 땡기시죠? 클로즈업. 허니브레드도. 소보로 티라미수 빵이 되게 단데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하나랑 아메리카노 하나 해서 먹으면은 든든하고 달달하고 씁쓸하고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초코 시럽이 많이 뿌려져 있으니까 초코 시럽 맛이 제일 많이 나고, 그 다음에 이 소보로 가루, 이 하얀 잼과 티라미수 잼은 사실 별로 맛을 잘 느끼지 못하겠어요. 김 찍어서. 크림. 달달해. 초코와 커피 맛이 느껴지는데 좀 더 크림 맛도 나는 <laughs> 더 달달한 느낌? 당 떨어질 때 카페 와서 드세요. 바로 채워집니다. 스노우 쿠키슈는 일단 냉동 상태에서 바로 나오는 것 같은데 크림이 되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과 크림 그 중간? 되게 페스츄리처럼 결이 많아요.
얇고 바사삭거리는 페스츄리를 좋아해요. 근데 얘는 냉동이라서 어쩔 수 없이 좀 뭉치는 그런 식감이 있어요. 근데 겉에 이 빵 맛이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이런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카페에서 베이커리를 <laughs> 이렇게 많이 먹어본 거는 처음은 아니고요. 네, 그건 어쨌든. 그리고 소보로 티라미수 호빵도 되게 달달하고 맛있었습니다. 아메리카노랑 먹으면. 그리고 제 취향 아니었던 거는 이 스노우 쿠키슈. <laughs> 이거는 근데 단순히 취향 차이입니다. 네. 이렇게 막 많이 시켰는데
17,100원밖에 안 나왔어요. 아, 물론 이거는 사장님이 <laughs> 수고한다고 서비스로 하나 주시긴 했는데 이거 합하면은 2만 얼마 나오겠네요. 저렴하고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효비입니다. 네, 여기는 이디야 장위중앙점이고요. 사장님이 이 눈사람이랑 같이 사진 찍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네, 영상으로 부탁했습니다. <laughs> 지금 잘 먹었습니다.